민주당의 법사위원들께서 주도해가지고 지금 이재명 대표의 선고를 앞둔 미묘한 시점에 발의를 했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오늘 오전 회의에서 법사위원장께서도 법원에서 필요한 법이 있으면 언제든지 들고 오라, 신속하게 처리해주겠다 하는 언급까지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재판의 법관의 자격을 규정짓는 이런 중요한 법, 과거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사개특위를 통해 가지고 통과됐던 이런 중요한 법에 대해서 불과 몇 년이 지나서 이 법을 바꾸겠다 하는 것을 민주당에서 대표 발의한 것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먼저 그 법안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예, 그 질의 중에 또 법사위원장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한 말씀 드립니다. 오늘 원래 6월 20일까지 58건에 대해서 오늘 안건을 상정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어제 유상범 간사께서 법원에서 시급하게 필요한 전자등기법은 오늘 같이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이 온 거예요. 그래서 김성원 간사한테도 물어봤어요. 그래도 되겠냐? 그래도 좋다. 그럼 오늘 개의하고 나서 이것을 추가 안건을 상정하겠다 해서 의결까지 하면서 이걸 처리한 겁니다. 이거는 국민의힘에서 먼저 요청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법사위에서 법이 민생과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민생과 밀접하고 직접적으로 관계 있는 법이 많이 있다. 그러니 앞으로 그런 것은 양쪽 간사에게 요구하든 위원장에게 요구하든 그런 것은 요구하시라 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법원만 제가 얘기한 게 아닙니다. 법무부나 다른 부처에서도 그런 거 있으면 양쪽 간사나 위원장한테 요구를 해라. 그리고 그것이 쟁점이 없고 여야가 쉽게 합의할 수 있는 법이면 신속하게 처리해 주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고 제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뭐 이러저런 엉뚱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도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그러면 교통정리부터 먼저 하고 저한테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이런 부분은 양쪽 간사들께서 내가 이렇게 위원장한테 요구를 했다라는 걸 사전에 충분히 고지하시고 이런 엉뚱한 발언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